Hello, how are you? 아, 전 아침에 먹고 자다가 일어나서 설거지하고 애기 사료 만들고 그 다음에 어 누워있어요. 신서유기도 항상 틀어져 있고 게임 좀 하다가 심심해서 틀어봤어요. <laughs> 아, 간지러 씨. 이게 엄청 이거 이번에 파, 팩 바른 거는 그 뭐냐 이거예요. 그 뭐지? 라라베시. 그래서 엄청 얇죠. 투명하죠. 그래서 이게 약간 그 에센스를 약간 더 많이 먹는 느낌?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나나나나나. 여러분, 이제 이번 달 말 다가오네요. 그죠? 이제 연말이 다가오고 있는데 크리스마스가 곧 옵니다. 신난다. 이제 이사 이번 다음 주 금요일에 가거든요. 그러면 열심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랜선 집들이 해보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그거 해보려고요. <laughs> 신난다.
저기도 미션이 있어.
아, 간지러.
누군가 잘 거 아니에요.